안녕하세요. 화성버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버스는 뉴카운티 20인승 어린이 보호차량 2015년 1월 170마력 주행거리 11만 킬로입니다. 이 차는 34석 어린이 전용 차량으로 나온 차를 그 의자를 성인 의자를 바꿔서 청소년과 어린이가 탈 수 있는 그 20석 어린이 보호차로 구조 변경을 하였습니다. 사고는 없고요. 무사고고요. 외관이나 이런 부식 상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 관리가 참 잘 된 버스라고 생각합니다. 타이어도 이 정도면 쓸만하죠. 문쪽 안쪽에 부식도 없고요. 뒷타이어도 좋진 않네요. 그렇게. 예, 트렁크 안쪽 부식 없습니다. 이쪽 뒷바퀴는 좀 좋네요. 하체 부식도 없습니다. 앞쪽 타이어도 괜찮고요. 자, 실내를 들어가겠습니다. 시트를 이게 성인 시트를 바꾼 거죠. 원래 유아 시트 아이들 타는 좌석이었는데 성인들 타는 의자 시트를 교환을 해서 20석 어린이 보호차로 구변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보조의자가 다 붙어 있는데 총 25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25석으로 구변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반 차로 구변을 가능합니다. 여기 전기기타가 타재로 달려 있네요. 바닥도 깨끗하고요. 차량 상태가 깨끗합니다. 실내도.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주행거리가 11만 6천 킬로고 계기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렇게 버스 리뷰를 짧게 마치고요. 이 버스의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밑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대박버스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사이트에 가시면 이 버스의 가격과 다른 종류의 버스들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방문하셔서 원하시는 버스를 검색해 보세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의 핸드폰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을 올릴 때마다 알람이 뜨니까 빠르게 버스 영상을 먼저 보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에도 좋은 버스가 나오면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